나중에 펜싱이 마음처럼 잘 안 되더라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. 실력은 비탈로 느는 게 아니라 계단처럼 느는 거야.
아까 내가 네 이름이 궁금해서 이름도 모르는 애라고 했겠어? 이 좁은 바닥에서 내가 네 이름을 모를 정도면 그게 네 성적표야. 그 성적표에 그런 믿음은 믿음 자체가 잘못이지.
근데 네가 뭘 한 줄 알아? 판정을 부정하고 내가 죽을 만큼 노력해서 따낸 금메달의 가치를 산산조각 냈어. 네가 결과를 인정하지 않아서 내 금메달이 명예를 잃었다고. 금메달을 뺏겼다고 생각해? 지금 금메달 뺏긴 사람은 나야. 뺏은 사람은 너고 고유림. 고유림보다 내가 빨랐어. 내가 느꼈어.
아이고 세상에. 마음고생이 얼마나 많았어. 어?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지. 큰일 치렀네. 큰일 치렀어. 자, 여기 한 장 받아. 응? 나희도 선수 어제 경기 아주 멋졌어. 어? 금메달 축하해. 응.
아빠, 나 금메달 땄어.
가만히 기다려줄 테니까.